나 떨고 있니?
지금 뭐 인터뷰 해도 되는 겁니까?
가는 거야, 가는 거야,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우와! 우와, 육중완 밴드다! 우와!
뭐야, 더듬이, 더듬이.
와! 육중완 장준우님, 우와! 우와! 육중완, 우와!
퇴근하겠습니다.
외계에서 왔는데 어떻게 알아봤지?
저 맨날 장미여관 때부터 좋아했어요! 와!
외계에서부터 봤나봐?
용수가 맨날 밤마다 퇴근하겠습니다를 불러냈는데, 와!
어! 인기가 외계까지 갔나봐요. 아,
그러니까요.
너무
대단합니다, 대단해.
아니, 행사가 외계에서는 안 오던데.
좋아요, 너무 좋아.
행사가 외계에서는 안 오던데.
예, 꾼따 첫인상에 혹시
그냥.
제2의 펭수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제2의 펭수를 싫어하거든요, 굉장히. 예, 라이벌이라고 생각 안 해요.
제1의 꾼따.
예, 제2의 꾼따.
그렇죠! 제2의 펭수를 여러분,
아, 제1의 꾼따.
제1의 꾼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제2의 꾼따가 되겠습니다.
예,
환경에 대해서 질문 좀 해주세요, 꾼따님.
네네네. 요즘 분리수거도 잘하고 계세요?
아, 그럼요. 특히 저는 요즘에 이제 환경을 생각해서 플라스틱을 안 쓰기 시작했어요.
오, 어떻게 해요,
예,
오, 우리하고
그러면?
웬만하면 식당에서 저희가 준비한 그릇 있잖아요.
오.
그걸로 받아요. 유해물질이 나온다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오!
예, 아이를 위해서 이제 포장도 집에 있는 그릇을 가지고 이렇게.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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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네네.
여러분, 육중완 밴드가 용기 내 프로젝트 하고 계십니다.
와, 용기네.
용기를 내고 계십니다.
<laughs>
오!
아, 용기내. 아, 용기를 낸다고.
용기네, 용기를 내.
용기를 내고 계십니다. 우와!
우주에서도 그런 개그 하지 마, 제발.
<laughs>
행사가 외계에서는 안 오던데.
우주에서 가장 유명한 외계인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야!
아, 그리고 우리나라 환경을 제대로 지켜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꾼따!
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예! 와, 우와, 나 기분 째진다. 우와! 우와, 나 성공한 덕후다!
어, 감사합니다.
성공한 덕후다! 우와!
<laughs> 성공했어!
성공한 덕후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좋아!